이방인이라는 소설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프랑스의 유명한 문학가요 사상가인 알베르 까미의 소설 중에 코로나19처럼 14세기 유럽에서 대유행했던 전염병인 흑사병이 휩쓰는 가운데 그것을 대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린 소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페스트라고 하는 소설이에요. 그 소설을 보면 사람들이 전염병을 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불안해해요. 우리가 이 전염병 때문에 어떻게 될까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 힘들어합니다. 그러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를 혐오를 합니다. 이겨낼 수 없으니까 혐오의 대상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3단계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의 불안과 혐오를 누군가에게 전가를 시키는 희생양을 찾습니다. 1947년에 나왔으니까 무려 74년 전 소설임에도 코로나19를 지나고 있는 우리 사회의 분위기와 유사하지요. 지금 다 그렇다고는 얘기할 수 없어도 사람들이요, 누가 잘못했다 누가 잘못했다 계속 희생양 찾기에 정신이 없어요. 까미는 페스트를 통해서 이런 전염병이 퍼졌을 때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한 대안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성실하게 자신이 해야 될 일을 묵묵히 하면 전염병은 사라집니다. 그랬어요. 이 단순한 진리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단순한 진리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희생이 너무 커요. 그래서 그보다 손쉬운 희생양 찾기에 몰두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비이성적이고 말이 되지 않는 답답한 현실이 펼쳐질까요? 본문 24절에 나오는 것처럼 사람들이 자신의 정욕과 탐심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든지 자기 중심적으로 보는 거예요. 16절은 이것을 육체의 욕심이라 그럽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해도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 손해는 타인에게 전가하는 죄된 욕망을 이길 수는 없어요. 사람이 탐심과 정욕을 일으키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는 유일한 길이 뭐냐? 성령의 법입니다. 우리가 사는 성령의 임재와 도움으로 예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받는 이런 멋진 크리스찬이 되고 세상을 이기는 거룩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먼저는 육체의 열매를 맺고자 하는 자신의 욕심과 싸우고 고민하며 거룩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받기 위해 해야 될 두 번째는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첫 번째가 의지의 선함을 말한다면 두 번째는 그 의지를 말씀에 복종시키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받기 위해 해야 될 마지막은 자신을 성령님께 맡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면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고민하고 노력해도 불가능한 게 있어요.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그렇습니다. 지난 시간 예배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참 많이 발버둥을 쳤습니다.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주일 예배만큼은 양보하지 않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정부가 하라는 대로 방역 열심히 했고 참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온라인 예배 드리고 있어요. 노력한다고 다 됩니까? 달려간다고 다 됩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노력과 열심을 향하고 달려가도 안 될 때 낙심하고 포기하고 원망하고 남 탓해요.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 자신이 열심히 달려가다가 안 될 때 그때가 기회예요. 우리의 한계를 넘어 계신 하나님의 도움과 손길을 기대할 수 있을 때가 바로 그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도 자주 낭망하고 실망하는 이유는 지금 자신의 형편과 환경을 바라보고 세상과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획하고 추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 모두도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성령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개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